야, 너 돌곰별곰TV에 재밌고 다양한 영상이 수시로 올라오는데 아직도 구독 안 눌렀다면서? 아, 빨리 눌러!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웹툰 작가 기안84가 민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방송인 전현무와 모델 한혜진의 하차로 시끄러웠던 나 혼자 산다가 다시 한번 논란의 중심이 됐는데요. 먼저 기안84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기안84는 2009년 야후코리아 노병가로 데뷔를 했는데요. 이후 패션왕을 연재하게 되면서 대한민국 전반에 신드롬을 일으키며 큰 인기를 얻었고, 기안84 역시 웹툰 인기 작가로 등극했습니다. 현재는 복학왕을 연재 중인데요. 복학왕 스토리가 처음에는 너무 좋았는데 지금 점점 산으로 가서 혹평을 듣고 있습니다. 저도 재밌게 <laughs> 보고 있는데 요즘 스토리 정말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걸 반영을 한다고 해서 처음에는 공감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점점 스토리가 다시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예전 패션왕이 생각날 정도로요. 허나 나 혼자 산다에서 엉뚱하지만 매력있는 캐릭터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자, 기안84가 왜 논란이 됐을까요? 이날 나 혼자 산다 방송에서 기안84는 처음 참석한 패션쇼가 어색한 듯 자신의 양옆에 앉은 배우 김성령, 진영에게 대화를 걸었습니다. 이후 성훈이 모델로 런웨이에 오르자 놀라운 반, 반가운 반으로 쇼를 즐기는 듯 했는데요. 문제는 성훈이 두 번째 옷을 입고 나섰을 때 발생합니다. 기안84는 성훈을 향해 성훈이 형! 이라고 큰 목소리로 그를 불렀습니다. 자, 오마이갓이죠. 반가움에 그런 것 같지만 사실 그럴 만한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좀 보기 민망했습니다. 기안84는 웃음을 터뜨렸으며 반가움 가득한 목소리로 그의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이렇게 진지하게 보고 있는데 <laughs> 이러면서 손을 흔드는 어린아이같이. 자, 이에 영상을 보던 박나래와 이시언이 놀라며 그의 행동을 바로 지적했습니다. 네, 지적할 만한 부분입니다. 너무 어린아이처럼 철없게 행동을 한 부분이 없잖아 있죠. 이에 기안84는 아는 척을 하고 싶었던 것뿐이라고 해명을 했지만 멤버들은 계속해서 그의 행동이 예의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지적을 했고, 이에 기안84는 지금 보니까 민폐다, 패션쇼에 누를 끼쳤을까봐 너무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나 혼자 산다 제작진은 초딩 84라는 자막으로 그의 잘못된 행동을 웃음으로 승화시키려고 했습니다. 기안84의 행동이 문제가 될 것이라고 전혀 짐작하지 못한 편집은 불난집에 부채질을 한 꼴이 된 겁니다. 당연히 이를 지켜본 시청자들은 웃지 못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기안84가 행사장에서 무례한 태도를 보인 것이 민폐라면서 질타를 쏟아내고 있으며, 이에 또 다른 시청자들은 몰라서 한 행동이다 라고 하면서 지나친 질타는 삼가해야 한다며 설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물론 당연히 몰라서 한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뒤늦게 사과도 했지만 일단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지금 반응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조심하면은 이런 일이 당연히 없지 않겠습니까? 신중히 생각하고 말하고 이런 거를 이제 좀 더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